낭만항구 이 부 이어갑니다. 아, 요즘 목포 삼학도의 고급 호텔 건립을 비롯해서 개발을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제 제기를 하신 분이죠. 오늘은 박홍률 전 목포시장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참 오래간만입니다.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요즘에는 뭐니 뭐니 해도 코로나가 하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시민들의 건강을 염려하면서 코로나에 대해서 가장 관심을 갖고 또 이렇게 나름대로 어, 어떻게 하면 이 코로나 정국을 빨리 이, 헤쳐나갈까 이런 고민도 하고요.
네,
저도 백신 주사를 맞았습니다.
네,
아, 그래서 아주 건강한 박홍률이가 돼 있고요.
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시민들 경제, 가란 이 코로나 이 전국에 서민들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음, 음,
지금 팔 인까지는 허용했지만은 아주 이것이 언제 도대체 이거가 해소가 될지, 예, 많은 뭐 당국이라든가 또 우리 시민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코로나 전국을 빨리 회복해야 될, 된다.
음,
아, 타개해서 어, 경제도 살려내고 어, 우리 해야 되지 않냐.
네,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는 저 서남권 자치발전연구소라고 제가 조그만한데 거기 고문으로 나가 있는데 거기서도 코로나 이후에 우리 이 지역 경제 예, 현황과 앞으로 대응 방안 이런 것도 연구해서 발표한 바도 있고요.
네,
아무튼 열심히 시민들과 아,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 현안 문제에 대해서도 집중적으로 서민들과 또 얘기를 많이 하고요.
네.
네, 그러고 있습니다.
잘 못 뵀는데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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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임기 중에도 삼학도 사업들은 실제로 해보셨죠? 목포에서 삼학도라고 하는 곳은 어떤 상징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 삼학도는 목포에 있어서 특히 저 서남권에 있어서 어떤 뭐 한국에 있어서도 유달산과 삼학도는 아주 상징적인 그 장소입니다.
음,
어떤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과정에서도 유달산과 삼학도는 언제나 등장했고 또 심지어는 야구 경기대회 할 때도 어, 영호남이 붙었을 때 지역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목포의 눈물을 부르면서 어, 삼학도 파도 깊이 숨어, 숨어드는데 얼마나 멋있습니까?
음, 네, 네, 음,
이 정서와 또 혼과 아, 영혼, 우리 이 어르신들 뭐 모든 것이 또 우리 역대 자자손손 아이들한테까지 전부 내려가야 될 이 삼학도고 또 유달산입니다. 그래서 어, 그 상징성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가치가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그 역사적 그리고 상징적인 것 때문에 삼학도 복원화 사업이 굉장히 오랫동안 추진되어 왔죠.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사실상 그 육십 년대에는 경제 논리로 어떻게 해서든 먹고 살자. 아, 먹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경제 논리로서 삼학도를 연륙을 하고 그다음에 한국 재분이 들어오면서 사일로가 삼십오 미터짜리가 올라오고 그래서 모든 시설물들이 그쪽에 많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경제한 현장으로 그 개발을 했죠.
네,
어떻게 보면 난개발이 됐죠.
네,
그 이제 후에 그 후에 약 이십 년 동안 김대중 대통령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당선돼서 천구백구십팔 년 첫해 목포의 삼학도는 정말 공원화해서 시민들에게 정말 시민의 가슴으로 어, 마음으로 돌려줘야 된다 하는 말씀이 있었고, 어, 그때 당시에 시의회라든가 역대 시장들, 역대 시의회, 그리고 언론, 시민 할 것 없이 이 모두 다 어, 정말 힘을 모아서 복원화 사업을 해왔죠.
네. 네.
아마도 천삼백구십구억 원 정도 예산이 잡혀서 지금 거의 그 정도 다 아, 예산이 투입됐는데요. 아직 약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어, 현재 복원화됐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제 목포시가 옛 그 석탄부두 그리고 해경부두까지의 구간에 예, 오성급 호텔과 컨벤션을 포함한 것들 그리고 이제 시민들의 휴게 공간까지 플러스해서 더해서 민자유치 방식으로 한번 해보지, 해보겠다. 아마 이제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이거에 대해서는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 시가 아, 나름대로 이유야 있겠죠. 그러나 이 삼학도에다 오성급 호텔 들어오는 것은 뭐 저도 환영하고 찬성하고 동의합니다.
네,
오성급 호텔이 들어와야 나름대로 또 오성급 호텔을 찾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컨벤션 센터를 넣겠다, 뭐 하겠다 다 좋아요. 저도 동감하죠. 또 저 있을 때도 그런 그 호텔, 그 컨벤션 센터는 유치하려고 노력을 또 했고요.
네,
또 추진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과연 사, 이 삼학도에 과연 골조 건물이 적어도 삼십 층짜리가 올라가야 되는데 그럼 백 미터 이상이 돼요.
네,
어, 그러면 이 아름다운 정서가 어린 삼학도에 골조 건물로 들어서 버리면은 이게 뭡니까? 김대중 기념관도 그래서 이 층까지 제한을 했잖아요. 이 호텔은 민간 기업은 자기들의 이익을 발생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분명히 백 미터 이상이 올라갑니다.
네,
삼십 층.
네,
그러면 우리 삼학도의 대삼학도가 육십오 미터인데 삼학도는 오로지 호텔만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고 느끼고 그렇게 됩니다. 경관이 완전히 없어져 버려요.
네,
삼학도라는 경관이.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그 적절치 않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부지가 적절치 않다. 변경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부지가 변경이 돼야 된다.
네, 네, 네.
네. 그럼 여기서 이난영의 목포의 눈물, 장윤정의 목포행 완행열차를 듣고 어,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삼학도 파도 깊이 숨어드는데 구두의 새악시 아롱 차진 어쩌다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깊은 밤조각 따름 흘러가는데 어찌 다 내 상처가 새로워진가. 못 오는 님이면 이 마음도 보낼 것을 항구의 뱃노 절개 목포의 사랑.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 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안을 수 있게.
네, 박홍률 전 목포시장님과 함께 목포시가 추진 중인 오 성급 호텔 삼학도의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아, 이것과 관련해서 삼학도의 컨벤션 센터 그리고 관광 활성화 오성급 호텔 등등 시가 제안한 거에 대해서 목포시 입장은 주역의 주민들 그리고 인근 상인들도 동의를 했다, 아, 찬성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 지금 박 전 시장님은 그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시는 거죠. 어떻습니까?
저는 저, 어, 이 호텔 들어오는 거, 오성급 호텔이 목포 시내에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는 찬성하고 동의하고 삼학도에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다.
네. 음, 장소가 문제군요.
예, 장소, 호텔 부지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부지를 변경해달라. 아, 그런 말씀이고요.
네.
그리고 이 지역 주민들이 동의를 했다는데 이 용역 과정에서 일부 인근의 동에 계시는 분들한테 이 동의를 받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삼학도 유달산 정도는요, 전 시민들한테 상당히 치밀하게 그 동의를 받고 여론조사를 하고 공, 토론회를 하고 방송 토론회도 하고 이렇게 해서 충분한 공감대 형성을 해서 어떤 방향이 옳은지를 판단해서 해야 될 일이지 이걸 조급하게 할 사안은 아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 그렇군요.
네네.
지난 사일 실제로 이제 삼학도를 시민품으로 돌려준다고 기자회견도 어, 하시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계세요. 이 밤 경관 문제뿐만 아니라 어, 이 문제를 반대하는데 또 다른 쟁점들이 있습니까?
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첫째는 부지.
네,
예, 호텔 부지가 여기가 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삼학도가 육십오 미터가 해발 최고 높은데 여기 삼십 층이면 백 미터가 넘어져서 삼학도가 그 삼학도 내 호텔이 아니라 호텔이 인, 호텔이 삼학도를 다 먹어버림으로써 호텔의 소유자 민간 기업들이 이 수-, 이 삼학도를 다 가져가 버린 꼴이 됩니다.
네, 네,
다시 말해서 민간 기업에게 과연 이거를 매각을 해서, 어, 민간 기업들이 호텔을 소유하고 삼학도를 거의 점유해서 이렇게 끌고 가야 되느냐 하는데 매우 그, 어, 검토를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어, 과제가 있어요.
네,
어, 우리 유달 해수욕장도, 어, 그 아름다운 유달 해수욕장을 이제 호텔이 들어옴으로써 그때는 경제 논리였죠.
네,
경제 논리였습니다. 관광 자원하고. 그런데 지금 얼마나 좀 힘듭니까? 유달, 해수욕장이 없는 목포가 됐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안타까움이 있죠. 근데 우리가 그러한, 어, 전철은 받지 말자, 철저하게 하자 하는 뜻으로 저는 역대 시장 중에 한 사람으로서, 어, 이렇게 얘기를 나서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군요. 어, 목포시 입장은 현재 이제 삼학도 복원화 사업을 통한 예산을 정부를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추가로 사라진 지금 이전을 했죠. 신항 쪽으로 옛 석탄부두 그리고 이제 북항으로 이전한 어, 옛 해경부두의 예, 개발이라든가 아니면 이것들을 어떻게 바꿀 건가 하는 예산 확보가 시 재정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뭔가 민간 음, 자본을 통해서 활성화시킬 수 있는 곳은 그래도 어, 좀 메리트가 있는 장점이 있는 위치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 아마 복원화를 복원화 지역인 삼학도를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저 삼학도의 석탄부두라든가 부두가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돼요.
네, 네,
곡물부두, 목재부두에서 그 석탄부두 조선소 있는 쪽에서부터 어, 일흥조선소 있는 쪽에서부터 김대중 기념관 앞까지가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사실 연약 집안에다가 그리고 사실상 어, 제대로 어떤 매립이 돼서 된 그 부두가 아니에요.
네,
그러다 보니 사실상 그러고 해양수산부의 그, 그, 그 땅이고 관리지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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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고 그렇기 때문에 절차도 이제 어떻게 아직 준비도 안 해놓고 지금 저 공모를 해버렸어요.
네, 네, 네,
예. 적어도 해양수산부하고 협의 정도는 끝난 다음에 기재부하고 협의가 끝난 다음에 예, 됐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돼 있고 그래서 어, 여러모로 지금 그 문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앞으로 시가 처리해 나갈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아무튼 어, 여기는 대안 부지를 저는 얘기하라고 한다면은 거기보다는
네, 네. 어느 곳이 적절하다고 보시는가요?
바로 옆에 에, 한 사백 미터 떨어져 있는 갓바위 방향으로 바로 바다, 아, 해변으로 연결돼 있죠.
네,
갓바위 쪽 방향으로 약 한 삼백 미터 떨어져서 바로 옆에입니다. 조선소 옆에 에, 삼학도의 부지에 연결되는 그런 부지죠.
네,
남항이라고 해양수산부가 매립해 놓은 곳입니다.
네,
약 십일만 평이 되는데 거기에 만 오천 평의 컨벤션 센터를 지정을 해놓은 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낙연 도지사 시절에 민선 육 기 때 함께 컨벤션 센터, 호텔 또 그리고 공원 또 주거지역 만드는 것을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갖다 영, 어, 영속성을 가지고 행정의 영속성을 가지고, 어, 해주면은 얼마나 원활하고, 어, 또 그쪽이 경관이 오히려 사막도보다도 어, 영암 쪽 보는 쪽 입장에서 보면은 경관이 넓고 훨씬 바다, 바다 길이도 넓고 좋습니다. 그래서 그쪽이 아주 메리트가 있죠.
아, 네,
그래서 그쪽을 하나 호텔의 관광단지화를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지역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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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삼학도는 달랑 호텔 하나 삼십, 삼십 층짜리 백 미터짜리 호텔 하나 짓고 나머지 부대시설이라 해서 물론 뭐 수영장 등등 뭐 데크 등등을 얘기합니다.
네. 음,
그 물론 그건 당연히 들어와야 되겠죠.
음.
이제 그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목포시에서는 남항 일대 친환경 선박 관련해서 테스트베드 정부의 시험단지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다는데 에, 그런 면적과는 충돌되는 부분은 없습니까?
그쪽이 그 어, 선박 엔진이죠.
네.
에, 배터리, 전기 이 배터리로 해서 선박을 저 추진하겠다는 건데 그쪽 이만 평밖에 아닙니다.
네. 네.
그때도 저 있을 때도 그때는 요트 마리나 아, 저 연구소 들어오고 어, 수, 수리소, 수리조선소 들어오는 걸 잡았죠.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이 정부 들어와서 이게 좀 바뀌었죠. 바뀌었는데 좋습니다. 좋은데 이만 평에 불과해요. 그리고 또 한 만 오천 평이 또 중간에 공원을 또 넣는 걸로 잡혀 있어요.
네. 네. 그 개발하는 면적 외에 또 다른 면적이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또 공원이 있고, 그리고 또 만 사천 평이 우리 컨벤션 센터가 있고, 그리고 또 남아서 오만 평은 주거지역으로 이렇게 지금 하기 때문에 얼마나 넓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것이 전체 십일만, 십이만 평 전체를 그 선박 그 엔진 클러스터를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네.
이만 평 연구소고, 이제 연구소하고 그 앞에 실험실 정도 이렇게 나가는 것이지, 그거 뭐 거기에 뭐 조선소가 뭐 그 대형 조선소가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너무 그 과장해서 얘기할 필요는, 어, 예, 우리 시, 시에서는 그렇게 계속 홍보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인식을 하는데 충분히 문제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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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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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적은 충분하다. 이렇게 봐. 네. 네.
네, 전혀.
네.
예.
어, 끝으로 짧게 그렇다면 이제 삼학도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짧게 한번 정리해 주실래요?
저는 거기를 그 순천만 국가정원처럼 어, 우리 삼학도 어, 국가 바다정원으로 이렇게 추진하면 좋겠다.
네.
아, 예, 저는 이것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제안합니다.
네.
아, 바다정원으로 만들면은 정말 거기에 워터 스크린도 할 수 있고 수영장, 또 어, 데크, 전망대 얼마든지 만들면서 어, 삼학도의 밤바다가 정말 멋있어질 겁니다.
네.
예, 저는 그렇게
오늘 아주 바쁘실 텐데도 어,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 네. 어, 삼학도의 바다 정원을 제안하면서 얘기 마치겠습니다. 박홍률 전 목포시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낭만항구 이 부는 렉서스, 주식회사 지에이개발, 예스폼, 코리아 런드리, 스타리온 성철, 이페스코리아, 렌즈미, 서울국제유아교육정과 함께하고 있습니다.